익산일빛교회 장권능 목사입니다.
오늘은 온 인류가 가장 기뻐하고 축하하는 무슨 날이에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뭘까요? 우리 주일 학생들은 선물이래요. 오늘도 우리 아이들을 실망시키는 부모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기에서 또 이렇게 믿음 좋은 권사님은 아기 예수님 그러시네. 마음으로만 내가 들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성탄절 하면 내년부터는 대체 휴일이 돼가지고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주일날이 성탄절인 날은 월요일날 쉰다고 직장인들은 좋대요. 우와! 어쨌든 성탄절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뭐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어린아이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날이 성탄절인데, 왜 좋아하냐면 쉬니까 좋고 교회 오면 선물 주니까 좋고, 어쨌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성탄절 하면 생각나는 게 첫 번째가 뭐예요? 선물입니다. 선물. 근데 선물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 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내가 꼭 필요한, 내가 꼭 갖고 싶은 그런 선물이 있어요. 좋아하는 선물이 좋을까요? 꼭 나한테 필요한 선물. 목사님이 지금 혼돈했어요. 가장 좋고 귀한, 가장 좋아하는 선물. 내가 갖고 싶은 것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고, 내가 갖고 싶지 않아도 꼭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귀한 선물이 있어요. 다 이해했죠? 이해 못했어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지금 시작을 헤맸어요. 목사님이 당황했어요. 가장 좋아하는 선물, 갖고 싶은 선물, 필요한 선물, 가장 귀한 선물이 있어요. 자, 우리 부모님들은 가장 좋아하는 선물이 뭘까요? 부모님들, 내가 부모님이다 하더라도 젊은 사람들은 입 다물고 계시고, 그래도 부모님이라고 하면 50 넘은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자, 부모님들이 첫 번째 좋아하는 선물은 뭘까요? 돈! 돈. 네, 돌아버리겠네. 네, 돈이래요. 두 번째는 부모님들에게 최고의 선물은 또 어떤 선물이 될까요? 자녀가 잘 되는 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녀들이 잘 되는 거. 세 번째는 건강해야, 가족이 다 건강해야 자기에게는, 부모님에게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부모님들의 최고 좋아하는 선물은 뭐라고요? 첫 번째, 돈, 자녀, 건강, 세 가지. 그러면 자녀들은, 여기서 자녀들은 10대 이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제일로 좋아하는 선물은 뭘까요? 첫 번째가 뭐겠어요? 돈. 애들이나 어린이나 다 돈은 좋아하나 봐요. 돈. 두 번째는 좀 더 청소년들한테는 뭐가 필요해요? 성공. 성공 속에 다 들어있어요. 성공을 위해서, 그 성공이라는 선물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세 번째는 청소년들은 세 번째 가장 필요한 선물이 뭐냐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싶은 거, 게임기, 컴퓨터, 뭐 휴대폰 최신식 뭐 이런 것들을 원하는데, 아이들, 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돈도 아니고 게임기도 아니고 뭐라고 그랬겠어요? 엄마. 그렇죠. 엄마. 몇 년 전에 제가 성탄절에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느 보육원에서 엄마에 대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선물을 나눠줬어요. 이렇게 성탄절 때. 근데 이 아이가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선물을 사다 주고 원장님이 이쁘다고 칭찬을 해주고 뭐 많은 그저 과자를 주고 먹을 걸 줘도 마음에 그 엄마 보고 싶은 서운함을, 그 안타까움을 해결할 수 없으니까 이 친구가 낮에 고아원 보육원 마당에다가 엄마를 대충 크게 그려놓고 그 마당 가운데 엄마 그려놓은 그 자리에 누워가지고 엄마 품에 안겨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는 돈도 성공도 게임기도 그 어떤 것보다도 누가 최고의 선물이에요? 엄마가 최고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뭘로 보내주셨다고 그래요? 선물로 보내주셨대요. 별로 표정이 안 좋아요. 저도 성탄절에 선물을 받았어요. 무슨 선물을 받았을 것 같아요? 이 털실 선물을 받았어요. 털실. 이렇게 사람들은 돈 준다, 필요한 거 준다, 엄마가 없는 사람에게 엄마를 만나게 한다면 신나고 좋아하는데 이 지구촌에 가장 귀하고 없어서는 가장 소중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고 하는데도 그 가치를 모르니까 환영하지 못하고 그 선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선물을 받았으면서도 좋아하지 못해요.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지금도 예수를 믿지 않고 오늘 같은 날 교회에 오지 않고 세상에서 놀고 마시고 세상 쾌락과 향락에 빠져있는, 가족과 함께 외식하는 날로 착각하는, 연인들끼리 뭐 바닷가 가가지고 해돋이나 보고 선물 교환하는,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뭘로 주셨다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대요. 그런데 우리가 몰라서 그러지 이 예수님 속에는 부유도 있고 성공도 있고 여러분 축복도 있고 이 생사화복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선물 속에 다 들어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갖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그래요? 한번 따라합시다. 보화. 보화라고 그래요. 보화. 우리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뭘로 오셨다고? 우리에게 보화로 오셨는데 그 보화의 가치를 아른다 모른다? 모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선물은 선물인데 어떻게 보내시냐면 태어날 때는 베들레헴 마구간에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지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대인의 뭘로 예수님이 태어나셨대요? 왕으로. 왕. 여러분, 왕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우리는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우리 교회에 와서 같이 예배드리면 우리가 좀 그래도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뭐. 그냥 그래. 솔직히 나는 그냥 그래. 그런데 만약에 세종대왕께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같이 예배드린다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겠죠. 세종대왕 줄 수도 있잖아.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럼 왕은 우리 옛날에 사극 같은 데 보면 왕은 어디서 태어나야 돼요? 기본적으로 왕궁에서 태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태어나면 뭐라고 그래요? 왕손이라고 그러고 왕자라고 그럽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왕자나 왕손으로 태어나신 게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뭘로 태어나셨대요? 왕으로 태어나셨대요. 자, 그러면 왕은 뭐 하는 사람일까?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때 국민학교였죠? 이게 뭐 꿈을 물어봐요. 앞으로 뭐 될 거냐 꿈을 물어보면 반의 남자아이들의 거의 7, 80%는 뭐 된다고 그래요? 대통령 <laughs> 그래요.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대통령 된 사람 하나도 없어. 내가 알기로는 청와대에 놀러 간 사람 빼놓고는 청와대 가서 이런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 왜 꿈 물어보면 뭐 하고 싶어요? 대통령이 되고 싶을까? 아마 지금도 모르긴 몰라도 대통령 하고 싶은 꿈이 제일 많을 거예요. 대통령이 되면 어쨌든 대장이라고 생각해요. 왕은 하여튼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다 갖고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실상은 왕은, 임금은, 대통령은 대통령으로 만들어진 이유가 있죠. 뭐 하라고? 백성들을 잘 다스리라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잘 다스리라고. 우리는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그 전에 무슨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수많은 대통령을 국민들이 잘 뽑아가지고 나라를 정치를 잘 해달라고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국민들 마음에 흡족한 대통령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평점이 낮아요. 그런데 세상에 뭐 미국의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세상에 200개국의 나라의 대통령들이 나라마다 다 있지만은 만족하는 대통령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온 인류의 모든 사람을 잘 다스려서 이 땅에 있는 가난도 해결하시고, 제일 문제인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되고 백써도 안 되고 이뻐도 안 되고 정말 공부 잘 안 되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땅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셔서 우리를 평안 가운데 다스리시고, 이 땅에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괴롭고 슬프고 아프고 소외당하고 멸시당하고 천대당했을지라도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해처럼 빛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왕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영원한 빛나는 그 천국을 우리의 선물로 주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뭘로요? 왕으로 보내셔가지고 우리를 잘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정을, 교회를, 나라를 다스리시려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그 다스리려고 오셨는데, 왕은 원래는 대접받으려고 왕이 되는 건데, 세상의 왕은 존경받으려고 왕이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잘 다스리시려고 왕이 되셨는데, 사람들이요, 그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해요, 안 해요? 원치 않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 섬기시고 가난한 사람들, 고아, 과부, 나그네, 병든 자, 신음하는 사람 다 섬기고 섬기다가 그래도 사람들이 못 알아봐요. 그래서 결국 오해해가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이시고 결국은 그죠? 무덤에다 갖다 집어 던졌는데 하나님께 그를 살리셔가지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의 만왕의 왕으로 이제 머지않아서 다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영원한 천국에서 이제는 다스리러 오시는 게 아니라, 한번 따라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니, 따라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임마누엘 시작. 예수님이 왕으로 태어나셨는데 그 이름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이름이 뭐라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래요, 여러분. 젖먹이 아이에게는, 우리 하람이나 현우에게는 여러분 돈 필요 없을 거예요. 장난감 필요 없을 거예요. 누구면 최고예요? 엄마면 최고인 것처럼 여러분 이 성탄의 최고의 선물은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과 우리 인생을 다스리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시고 온 일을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탄의 기쁨은 뭐하라는 거예요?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히 함께 하셔서 이제 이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사랑을 모르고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하나님의 기쁨을 드리면서 마음의 사랑의 선물을 나눠주면서 행복한 오늘 최고의 성탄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